이 세 가지만 알면 오늘 뉴스 끝! 베르사체 가문이 다시 한번 전 세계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유는 창업자의 증손자에게 기업의 미래를 통째로 넘겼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의 전설적 패션 브랜드 베르사체가 젊은 사 세대에게 경영권을 이양했습니다. 주인공은 창업자인 지아니 베르사체의 증손자. 아직 경험이 많지 않은 그에게 중대한 결정권이 넘어가자 업계에서는 패밀리 네임만 믿고 너무 성급한 선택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가족 사업이 아닙니다. 이 젊은 후계자는 이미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프로젝트에 참여해 온 이력이 있고 디지털 패션 시장에 대한 이해도도 남다릅니다. 베르사체가 엠지세대를 겨냥한 전략을 본격화하려는 포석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일각에선 실제로 브랜드의 감성이 젊어졌다는 평가도 있죠. 과연 명품의 전설, 베르사체는 패밀리 경영이라는 모험으로 미래를 지킬 수 있을까요? 구독 안 하면 놓치는